야호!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상반절 말씀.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상반절 말씀. 아멘 아멘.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상반절 말씀 외워볼까? 내가 너와 함께 있어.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. 내가 너와 함께 있어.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.
다 같이 따라하세요. 내가 너와 함께 있어.
내가 너와 함께 있어.
내가 어디로 가든지
내가 어디로 가든지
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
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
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.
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. 내가 너와 함께 있어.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. 내가 너와 함께 있어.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.